우리 나라의 사람들이 여기 와서 먼저 왔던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몰랐는데 그 사람들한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유를 얘기하고 어디 어디 어떻게 해야 돼요 말하고 그 사람들한테 도와줄게요. 그런데 오늘 여기 왔어요.
음성의 이주민들이 꾸린 금빛 외국인 자율방범대. 이들은 지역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스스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공동체는 주민으로 살아가기 위한 자구책.
나 주말에 친구들 만나 여기서 뭐 스트레스.
한국말 좀 어려워가지고 한국말 배우자고 했는데요. 여기서 배웠었어요. 커뮤니티가 필요한 이유는 언제나 도움이 필요할 때 그 센터에서도 도움 받고 서로 도움이 하려고 해서 온 거예요.
이제 서서히 이주민이 아니고 우리 주민들이라고 표현을 할 시점이라고 봅니다. 조금 더 안전하고 우리와 같이 그렇게 되는 날들을 기대해 보고요.
농작물을 옮겨 심는 것처럼 여기에 인구가 소멸되니 외국인을 데리고 오면 인구가 채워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유화적인 발상. 비자제도뿐만 아니라 사회복지와 관련한 여러 가지 제도들에서도 외국인과 외국인을 차별하고 있다고 하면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